한마디 하세요.
아, 2000년 11월 13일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코로나가 오늘부로 싹 없어지기를 바라며 이 단풍길에서 우리들이 전사장하고 우리가 오늘부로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, 말도 참 잘하십니다. <laughs> 코로나 종식 될 겁니다, 곧.
예, 이 좋은 길을 한번 걸어오시면은 코로나하고는 전혀 감염될 염려가 없으니까 필히 한 번씩 오시기 바랍니다. 멋있다.
야, 진짜 서울에 이런 단풍길이 있다는 건
멋있습니다.
관악구에 산다는 게 참 행운이네요. 이런 단풍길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? 아, 이거 참 예쁘다. 너무 예쁘지, 형님?
멋있습니다. 예쁘다 못해 환장할 정도로 예쁩니다.
오늘 이 단풍 구경 못한 사람은 평생 한이 되겠습니다.
우리가 이 한을, 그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오늘 유튜브를 보시고 이 동영상을 보시면 소원도 이루어지고 평생 행복하게 잘 지내실 겁니다.
네, 또. 아, 참 좋다.
아, 이렇게 빙빙 도니까 또 나오네.
네. 가만히 시작.
아, 여기에는 이 주인 없는 무덤이 누구의 무덤인지는 몰라도 이 무덤이 정말 명당입니다. 이 조상들이 아주 이 무덤을 쓸 때는 이 명당을 어떻게 알고 잘 쓴 것 같습니다.
그러네요. 서울에 이런 거 보기도 힘든데, 이런 데가 이런 게 있네요, 묘가. 아, 참 서울에 이렇게 가까운 데 이런 단풍길 구경하기 힘든데 우리는 너무나 좋네요. 이렇게 곁에 사니까.
행복한 사람들입니다.
아, 지금 낙엽 떨어지는 거 보입니까? 어?
느티나무 잎이 멋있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길바닥에 이 느티나무 잎 낙엽이 엄청 많이 떨어졌군요.
완전히 꽃길이 돼버렸습니다.
멋있습니다. 한말로 감탄사만 절로 나옵니다.
좋습니다. 이걸로 끝 마치겠습니다.